자, CM톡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M톡. 용병단 이벤트와 바네사에 관한 이야기 요거부터 한번 볼게요. 세라 접고 4개월 만에 왔다고 어서오세요. 네. 자, 안녕하세요. CM 스파이크입니다. 이번 CM톡에서는 짧게 두 가지 항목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첫 번째, 용병단 이벤트. 이전에 약속드렸듯이 이면의 코스튬을 보다 많은 분들이 획득하실 수 있도록 진행되는 이벤트입니다. 이를 위해 높은 등급의 임무와 코스튬 보상 등장 확률 상향이 되는데 확률이 어느 정도로 상향되는지 미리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면의 코스튬 갖고 싶으니까 더 많이 주겠다 이런 얘기 같아요. 저는 그닥 관심은 없는데, 기존처럼 S 플러스 등급 임무는 정예 용병단 임무에서만 이상에서만 등장합니다. S 플러스 등급 임무의 등장 확률 기존 0.5%에서 4%로 8배라서 어우 굉장히 많이 올리네요. 자, 그다음에 S 플러스 등급 임무에서 코스튬이 등장 확률은 기존 0.1%에서 0.25%로 2.5배 상승한다고 합니다. 2.5, 0.25%? 야이씨, 0.25%는 좀, 이게 0.25%면 우리가 400분의 1이죠. 그죠? 400분의 1. 어이구, 100분의 1도 아니고 400분의 1이네. 야, 그 코스튬 뭐라고 진짜. 가장 좋은 이벤트는 확률과 별개로 최소한의 보정장치를 추가하는 것이지만, 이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 있기에 빠르게 준비할 수 있는 확률업 방식으로 진행하게 되었으니 양해를 부탁드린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얘기가 있죠. 또 이게 뭐야? 바네사 신화각성? 자, 지난 이벤트 중 바네사 이미지가 노출된 것 관련하여 정말 많은 분들이 바네사 신화각성을 많이 기대하고 계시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바네사의 신화각성은 당장에는 계획에 없다고 합니다. 예.
다른 컨텐츠에 대한 힌트를 드리기 위해 바네사를 활용하였으나 결과적으로는 저희의 의도를 제대로 전달드리지 못하고 혼선을 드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CM이자 PD로서 여러분들의 관심을 가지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최대한 반영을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컸고, 이에 바네사 신화각성을 진행하기로 내부적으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자, 다만 기존 제작 중인 영웅들이 있기에 바로 출시는 불가능하며 늦어도 2분기 중으로 업데이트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2분기라고 하면 이제 3월에서 한 5월? 뭐 그 정도 사이겠죠. 자, 이상으로 이번 CM톡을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세븐나이츠를 맡게 된 지 한 달이 되어갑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다고 생각하며 기존보다 나은 업데이트를 선보일 수 있도록 더 고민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7주년이 될 업데이트 내용은 현재 최종 마무리 단계에 있으며 서버 통합과 마찬가지로 준비되는 대로 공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어서 오십시오. 그러니까 원래는 계획이 없었는데 하도 그냥 이 운영자 사람들이 떡밥을 하도 날리다 보니까 보는 사람들이 그냥 이미지 하나만 나오면 떡밥이다. 어? 뭐 이벤트 할 때 그냥 영웅 하나 여기서 뭐 이미지에 영웅 하나 나오면 떡밥이다. 그 재방송하고 코리님 보셨어요? 떡밥 나온 거? 자, 초강력 스파클링 액션 GM 세나양입니다. 2월의 마지막 업데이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자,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신규 모험영지인 검은 숲이 추가가 되고, 모험영지가 추가됩니다. 용병단의 시즌 종료와 함께 신규 시즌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내일부터 용병단 새로운 시즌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시즌이 시작되는 길드 컨텐츠 중 길드전의 경우 짧게 진행되는 기간에 맞춰 시즌 특별 보상 조건도 변경되니 꼭 확인하라고 합니다. 오전 10시 진행. 자, 신규 모험영지 검은 숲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검은 숲. 왠지 검은 숲 하면 그 심연의 사도나 뭔가 하이드리퍼가 어울릴 법한, 예, 그런 이미지의 검은 숲이 나옵니다. 유희의 노래에서도 뭐 확인이 가능하고, 예, 시나리오도 내일 유희의 노래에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내일 재밌겠네요. 새로운 시나리오. 자, 그 다음에 길드전 프리시즌 종료 및 정규 시즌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한 주 짧죠? 왜냐면은 7주년 업데이트 때 이제 서버 통합 때문에 길드전을 좀 짧게 진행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 길드전 특별 코스튬은 라드그리드네요. 길드전 코스튬은 뭐 웬만한 거 다 이쁜 것 같아요. 그죠?
자, 길드 던전도 새로 시작하고. 자, 그 다음에 내일부터 용병단 새로운 시즌이 시작을 합니다. 자, 보셨다시피 임무 이벤트가 상승합니다. S등급이 최강 용병단 이상 되면은 20%로 상승을 하고, S 히든은 정예 용병단부터 4%, 4%, 4%. 그 다음에 이면 코스튬, 이 히든에서 먹을 확률이 0.25%로 올라갑니다. 자, 용병단 조건 영웅 한번 확인들 해보시고요. 칩이 하나씩 다 들어가네요. <laughs> 야, 칩이 하나씩 다 들어가. 자, 월간 앨리스 샵도 오픈이 됩니다. 요거는 3월 1일 월요일부터 오픈이 된다는 거. 이거 클레미스를 밴 때리는 거 보니까 칩을 써봐라 뭐 요런 의도인 것 같아. 그죠? 클레미스 밴 보니까. 그 외에 뭐 별게 없네요. 내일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이제 요 신규 영지 나온다는 거.